혹시 빠르고 안전한 카메라 액세서리를 찾고 계신가요? 퀵 릴리스 카메라 손목 스트랩은 올림푸스 디에스엘알과 후지 카메라에 완벽하게 맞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스트랩은 빠른 후크 시스템으로 촬영 중에도 손쉽게 카메라를 착탈할 수 있어 순간 포착이 중요한 순간에도 빠르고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견고한 소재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에 안정감 있게 감기며 장시간 촬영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. 또한 깔끔한 외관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어떤 촬영 환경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카메라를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촬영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